히브리서 6장 9절에서 20절. 튼튼하고 견고한 영혼의 닻, 소망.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9절에서 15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라는 구절을 통해 구원의 증거인 사랑과 소망의 풍성함, 아브라함의 오래 참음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시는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구원의 손길을 외면하고 살아간다면 구원에 속한 것들을 받지 못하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노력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구원의 손길을 내어주시기보다는 하나님께로 갈 수 없는 길로 안내해 주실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인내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말씀에서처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오래 참음 같이 끝끝내 약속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볼 때 우리가 닮아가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게 되는 오늘의 묵상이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오래 참음으로부터 생겨나서 아브라함과 같이 끝끝내 약속을 받게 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